네, 안녕하세요.
용산구에는 에어컨 청소 사업인 냉큼 달려갑니다가 있다. 냉큼 달려갑니다가 있다는데 사실인가요?
네, 사실입니다. 냉큼 달려갑니다. 쿨한 돌봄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장애가 있는 저소득 가구를 위해 여름철 대비 에어컨을 단돈 천 원에 점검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.
오늘도 시원한 여름을 위해 냉큼 달려갑니다가 출동합니다. 냉큼 달려갑니다는 작년에 용산구 일자리 기금으로 전문 인력을 양성해 그 기술을 다시 지역사회에 돌려주는 선순환 사업입니다. 현재는 민간 청소업체와 용산 시스템 클린 협동조합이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.
덕분에 올여름 참 시원하게 보낼 것 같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오늘의 에어컨 청소 완료. 전엔 바람도 약하고 전기세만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 걱정 없겠네요.
근데 이게 거꾸로 되는데?
아니, 얘 얼굴 나만 보면 웃으시고 나 어떡하지 막.
자, 사진 찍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사진 찍고 가셔야죠.
용산구에는 에어컨 청소 사업인 냉큼 달려갑니다가 있다.